둘, 셋, Wait for us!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입니다.
아,
지금 민서가 보지 말라 그래서 이렇게 가리고 있거든요.
절대 보면 안 돼요. 왜냐면 옆에 아 보!
아, 알았어!
진짜 진짜 보면 안 돼요, 언니.
깜짝이야.
이게 하나 둘 셋 하고 딱 하면 봐야 돼요.
알았어요.
네, 민서가 쓰는 하늘 언니의 프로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가려 가려.
아, 기대가 되는구만. 우리 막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럼 뭐, 뭐 이런
아! 야! 아, 나 봤어. 아, 라는 말이 뭐야?
아니, 언니! 아니, 이거 딱 봐도 언니예요. 내가 그림 실력 못 그리는 건 언니 이해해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웩, 오케이, 스웩.
어, 어, What's up new 했단 말이에요. <laughs> 최대한 언니스럽게. 일단 그림부터 소개하자면 언니라 하니까 이렇게 웨이브한 머리가 생각이 나요.
응. 아, 그 와이파이 때?
네, 와이파이 활동 때 한 게 너무 생각나가지고 최대한 예쁘게 그려봤어요.
응. 오케이, 마음에 들어. 오! 오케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오케이. 아, 근데 제가 사실 너무 못 그려가지고 언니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아니요.
네, 그래서 막 회사 분들한테 막 이거 누구 같냐고 막 그랬는데 다들 하늘 언니 같다고 맞춰가지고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아, 진짜요? 아, 아, 너무 좋아서. <laughs>
세러데이에서 역할. 우리의 아빠 같은 존재, 언제나 기댈 수 있는 사람.
아! 너무 좋. 아, 아니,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편히 언제나 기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서 그렇게 적었어요.
음. 음. 아, 언제나 기대해. 내 어깨는 <laughs> 언제나 열려 있어.
어떡해. 진짜.
우리 잠깐만 좀 심호흡 좀 하고 할게요.
그리고 멤버의 장점. 언니 일단 보지 말자.
아, 알았어, 알았어.
예, 보면 창피해 좀. 장점, 얼굴.
정말 제일 마음에 들어.
가로치고 태어날 때부터 완성형 얼굴. 그리고 순수한 웃음. 웃음 한 번에 다 반해버려. 솔직히 하늘 언니가 엄청 큰 눈에 오목조목하게 얼굴이 너무 예쁘잖아요. 인형 같은. 근데 또 이렇게 환히 치아 보이게 웃을 때가 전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의 장점을 그렇게 적었고 단점은 없는 게 단점이에요.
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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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막냉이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사줘야겠는데.
잘 컸죠? 남들이 모르는 매력 포인트. 은근 언니가 장난꾸러기란 말이에요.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저희한테 개그를 많이 쳐요. 되게 아재 개그 같은. 그래서 살짝 그런 게 언니의 매력 포인트인 것 같고 너무 귀여워요, 언니.
아니요, 저 안 귀여워요.
귀여워요, 언니. 언니가 살짝 그 이미지가 좀 래퍼다운 그런 멋있는 이미지잖아요. 근데 그 뒤에 언니의 반전 매력이 되게 천진난만한 그런 애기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
오.
팬분들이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멤버보다 나은 점.
어.
머릿결이 좀 좋다?
아, 근데 그건 인정합니다.
솔직히 머릿결 언니가 좀 많이 상해가지고 머리카락이 많이 열심히 해서 지금 굉장히 좋지만 저의 머릿결이 훨씬 더 좋아요.
음. 맞아요. 근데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민서 머릿결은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정말 비단결이거든요.
가장 행복해 보이는 순간. 연습 다 끝나고 진짜 한 번에 확 쉴 때 언니 진짜 너무 행복해 보여.
어. 아, 정말요?
네.
나 몰랐어.
뭔가 행복하다기보다는 되게 아, 내가 이걸 다 연습을 끝냈다 뭐 이런 후련한 그런 표정이 있어요, 언니가.
아, 헐, 내가 몰랐던 점이었어요, 여러분.
언니 얼굴 모르죠.
부끄러워.
우리가, 우리가 보니까 알지.
부끄랑.
그리고 가장 힘들어 보이는 순간은 배고파서 무기력해질 때. <laughs> 솔직히 그때 진짜 힘들어 보여요.
너무 잘 알아. 맞아요. 근데 우리 멤버들 다 그렇긴 하죠.
응, 우리 다. 그쵸. 배고파서 무기력하면 힘들죠. 꼭 함께 해보고 싶은가? 교복 입고 놀이공원 가기. 롯데월드나 그런 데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우리 가서 진짜 꼭 인생샷 찍고 갔다가 짜장면도 먹고.
음. 맞아요. 우리 이거 약속했었잖아요.
맞아요.
민서 졸업 때.
나 졸업식 때.
어. 그래서 진짜 다 저희 멤버들이 한림 예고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림 교복을 입고 다 같이 가는 거죠.
그럴 수 있을까요?
응.
일 년 뒤의 모습을 상상해 본다면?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해가지고 다 같이 울면서 소감을 말하고 있는 게 저는 상상이 되는 거예요.
어.
딱 일 년 뒤 모습을 상상해 본다면 이라고 하니까 뭔가 울면서 우리 다 같이 일 위 소감을 하고 있는 게 난 진짜 바로 생각났어요.
정말요? 응. 어.
우리 막 <laughs> 연습했잖아.
<laughs> 야, 이거 비밀이라고!
아니, 연습할 수 있어.
아, 부끄러워.
<laughs> 우리가 사실 막 일 위 해가지고 수상소감 하는 거를 저희끼리 상상해서 막 <laughs> 연습을 했어요. 회사분들 다 얘기하고. 근데 막 하늘 언니가 방에서 혼자 <laughs>
야, 너 그거까지 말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여튼 <laughs> 일 년 뒤 모습을 상상해본다면 저희가 수상소감 하는 게 떠올라서 한번 적어봤고요.
아, 부끄러워. 아, 뭐야.
아, 이거 어떡해.
<laughs> 야, 빨리 말해봐. 나, 저, 나 기대하고 있을게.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가 있다면?
아, 나 울 것 같아.
<clears throat> 언니가 아, 잠깐만, 너무 그 너무 분위기했어.
아, 그래, 좀, 어, 좀 신나게 해줘, 신나게.
어, 좀 신나게.
어, 오케이.
언니가 리더라는 큰 역할을 맡고 있어서 부담, <laughs> 부담도 많이 되고 많이 힘들 텐데 힘든 내색 없이 정말 잘해줘서 잘해주고 격려도 해줘서 가끔은 아, 잠깐만, 다시 말할게요. 잘못 읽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좀 긴장했거든.
어, 긴장하지 말고, 어?
이렇게 해도 돼요. 응.
언니가 리더라는 큰 역할을 맡고 있어서 부담도 많이 되고 많이 힘들 텐데 힘든 내색 없이 항상 잘해주고 격려해주고 가끔은 고민 상담도 해줘서 언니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
보지 마요.
알았어. 아직 안 끝난 거야?
네.
아, 오케이.
나 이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솔직히 편지 쓴 거 어떻게 시-, 이걸 읽어요.
그쵸, 저도 못 읽어요. 근데
이런 거는 혼자서 읽어야 되는데.
아, 할 수 있어요.
그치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언니가 있기에 우리 세러데이가 항상 버틸 수 있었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언니들을 만나 생활하고 있는 이 순간들이 너무 행복해서 나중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무조건 언니들과 함께 세러데이를 할 거예요.
오, 감동.
나 지금 내 글씨 못 알아보겠어.
<laughs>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laughs> 할 거예요. 그만큼 우리 세러데이 언니들 너무 사랑하고 고맙고 음, 할머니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아, 민서야. 멀리 있어서 안을 순 없고.
아, 이렇게 벽을 치고 앉는다니.
<laughs> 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감...
그래, 아직 끝이 아니에요.
아, 아직 끝이 아니구나. 나 끝난 줄.
아니, 아니야. 별 내용, 별 내용은 아니지만 하늘 언니 보면 울지 말고 내가 꼭 안아줄게요. 언니 사랑해요.
아, 어, 깜짝이야.
아, 어떡해. 나 너무 오글거렸어.
아, 진짜 너무 고마워, 민서야.
살짝 감동이었죠.
네, 완전 감동이었어요.
아, 이런 건 솔직히 편지로 써가지고 침대에서 자기 전에 읽어야 되잖아요.
진짜, 어, 완전 얼굴이 후끈후끈하네.
아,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제가 몰랐던 점들을 이렇게 민서가 말해줘서 저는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 편지 나 진짜 너무 감동이야.
그래요?
나 이거 나중에 사진 찍어서
아니, 사진 찍으면 안 돼. 너 너무 글씨가 이상해요.
아니, 인쇄해가지고 내 벽에 붙이고 싶어.
아, 감동.
어, 너무 고마워, 민서야.
아니에요. 아니, 나 솔직히 여기서 제일 아쉬운 거는 이건 그림이거든요.
아니야, 너무 좋아요.
제가 나중에 그 미술학원 같은 그거 끊어가지고 많이 연습해서 언니 진짜 예쁘게 초화상 그려줄게요.
오케이, 기대할게요.
네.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아, 부끄러워서.
진짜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어. 음.
인생 최고의 칭찬이요.
아, 맞아. 이제 우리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We for Us 감사합니다. 세러데이였습니다. 안녕. 선데이 안녕하세요. 아, 너무 부끄럽다. 선데이 분들 진짜 선데이 분들 덕분에 저희 세러데이가 칠백 위까지 정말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항상 너무 행복하게 진짜 잘 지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데이 분들 덕분에. 음, 너무 고마워요. 나 진짜 아, 어떡해. 너무 떨려 나. <laughs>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우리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사랑해요, 선데이.
저도 사랑해요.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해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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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